Everybody sing that shit.
자, 여러분, 이번에는 사회문화 현상을 바라보는 관점 세 번째, 상징적 상호작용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기능론 그리고 갈등론은요, 둘 다 거시적 관점, 즉 사회 구조에 집중해서 사회 현상을 설명한다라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. 그렇지만 지금부터 설명할 세 번째, 상징적 상호작용론이라고 하는 것은 미시적 관점에서 현상을 바라본다라는 게 가장 큰 특징이 되겠네요. 자, 그럼 적어보도록 할게요. 세 번째, 상징적 상호작용론입니다. 자, 이 상징적 상호작용론은요, 쌤이 아까 얘기했다시피 미시적 관점이기 때문에 사회 구조와 개인이 있다면 어디에 집중해서 현상을 설명하려고 할까요? 그렇죠. 개인에 집중해서 현상을 설명하려고 할 겁니다. 그래서 가장 중요한 첫 번째 특징, 바로 개인의 자율성, 그리고 능동성, 이런 것들을 강조한다라는 것이 가장 큰 특징이 됩니다. 이 자율성, 능동성을 지닌 개인들이 다른 사람과 만나서 상호작용을 하는데 어떤 식으로 상호작용을 하냐면, 이 사람들은 상징이라고 하는 것을, 상징을 교환하며 상호작용한다 라고 얘기를 해요. 선생님, 이때 상징이 뭐예요? 자, 여러분 지금부터 상징이라고 하는 걸 굉장히 잘 봐주셔야 되는데, 상징이라고 하는 것은요, 다른 사람에게 의미를 전달할 수 있는 수단, 이 수단들을 전부 다 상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. 예를 들어서 내가 다른 사람을 굉장히 사랑해, 너무 좋아해요. 이 좋아하는 마음을 어떻게 전달할 수 있을까? 이 의미를. 어떤 사람들은요, 말로 하겠죠. 좋아해, 이런 식으로. 어떤 사람들은 글로 써서 전달할 겁니다. 좋아해, 널 너무 많이 생각하고 있어, 이렇게 편지를 쓰기도 할 거고요. 어떤 사람들은 막 눈빛으로 이렇게 보내기도 할 거고, 어떤 사람들은 몸짓, 손짓으로 막 이렇게 <laughs> 보내기도 하겠죠. 그죠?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상징이라고 얘기를 하고요. 사람들은 능동적으로 이런 상징들을 교환하면서 의미를 교환하며 살아간다라는 겁니다. 이런 의미를 교환하는 과정에 집중하는 게 바로 상징적 상호작용론이라고 하는 이론이 되겠습니다. 계속해서 정리를 할게요. 첫 번째 특징으로 넘어갈게요. 이 상징적 상호작용론이라고 하는 것은 객관적인 상황이 있을 때, 즉 누가 봐도 인정할 수 있는 객관적인 상황이 있을 때 이 상황에 개인이 부여하는 의미를 중시한다 라는 것이 특징이에요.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. 이 객관적 상황에 개인이 어떻게 의미를 부여하는지를 굉장히 중요시한다라는 겁니다. 쌤이 좀 예를 들어 볼게요. 여러분들은 이 손 모양을 보면 어떤 게 생각나세요? 어떤 게? 너 요즘 잘 지내? 이렇게 했다. 어떤 사람들은 아, 얘가 오케이, 잘 지내는구나 라고 의미를 부여할 수도 있고, 어떤 사람들은 이 돈 모양 아닌가? 얘가 돈이 많이 없는가 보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, 어떤 사람들이 이걸 굉장히 제로, 0이라고 생각해서 아, 굉장히 잘 못 지냈나 보다 라고 의미 부여를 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. 쌤은 단순히 객관적인 손 모양을 했을 뿐인데 사람들마다 의미 부여하는 것이 굉장히 다 같다 다르다 다르다라는 것이 상징적 상호작용론의 특징이 된다는 거예요. 여기서 개인이 의미를 부여한다라는 것을 네 글자로 뭐라 표현하냐면 이렇게도 표현해요. 개인의 상황 정의를 중시한다 라고도 얘기합니다. 이 사람이 어떻게 상황 정의를 하는가에 따라서 행동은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죠. 예시를 하나만 더 들어볼까요? 여자친구랑 남자의 경우는 여자친구고 여자의 경우는 여자친구겠죠. 남자친구겠죠. 데이트를 정말 잘 하고 나서 이제 헤어집니다. 집 앞에서 바래다 주고 잘 가, 너무 즐거웠어 라고 하는데 여자친구 혹은 남자친구가 얘기하죠. 야, 근데 헤어지면 너무 아쉬우니까 우리 집에 가서 라면 먹고 갈래? 뭐라 얘기를 했다라고 칩시다. 라면을 먹자라는 건 굉장히 객관적인 상황을 던진 거예요, 상대방에게. 그렇지만 그 상대방이 어떻게 의미를 부여하는가, 즉 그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상황 정의를 하는가에 따라서 그 사람의 행동은 달라질 수가 있겠죠. 그죠? 이런 걸 바로 상징적 상호작용론이라고 부릅니다. 이 상징적 상호작용론에도요, 마찬가지로 한계점이라고 하는 것이 존재합니다. 우리 가장 처음 얘기했을 때처럼 이 상상론은요, 줄여 상상론이라고 부를게요. 상상론은 미시적 관점이에요. 개인에 집중을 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어떤 것에 대해서 간과할 수 있다? 그렇죠. 사람들은 사회 구조의 어떤 강제력이라고 할까요? 이런 것들을 좀 간과할 수 있다는 겁니다. 내가 수능시험 치기 싫다라고 해서 대학을 수능 안 치고 잘 갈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? 실제로 예전에 어떤 학생이 나는 대한민국의 입시 제도가 싫어요 라고 하면서 1인 시위를 굉장히 벌였던 학생이 있습니다. 그 학생 2년 뒤에 대학교에 입학하더라고요. 수능 제도를 통해서.
그러니까 개인을 구속하는 강제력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좀 간과할 수 있다라는 거죠. 이 정도로 한계점을 정리하고 상징적 상호작용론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우리 이렇게 해서 사회현상을 바라보는 관점 세 가지를 다 배워보았습니다. 첫 번째, 기능론, 두 번째, 갈등론, 세 번째, 상징적 상호작용론까지 배워보았습니다. 여러분 복습 잘 하시고요. 이 사회현상을 바라보는 관점은 어떤 게 옳을까요? 옳은 것은 없습니다. 그죠? 다른 사람들의 다양한 관점을 이해해주고 존중해주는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 강의에서 봅시다.
Let it go, can't nobody go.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.